안녕하세요. 달고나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가 아닌 카메라 리뷰를 하려고 해요. 앨범 다이어리와 카메라, 필름 스무 장이 들어있습니다. 제품 이름은 인스탁스 스퀘어 SQ20 하이브리드 카메라예요. 디자인이 너무 귀엽죠? 디카도 아니고 참 신기한 갬성 카메라예요. 이 안이 너무 궁금해졌어요. 먼저 필름을 넣어볼게요. 노란 선에 맞춰 잘 넣습니다. 그럼 사진 넣는 필름이 먼저 나오네요. 보통 바로 사진을 찍으면 출력되는데 이건 화면에서 사진을 확인하고 골라서 출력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렌즈를 돌려 카메라를 켤 수 있고요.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섞인 카메라죠. 정사각 필름을 사용해요. 내장 메모리가 있어서 사진을 오십 장 정도 저장할 수 있어요. 스퀘어 SQ20 장점은 영상에서 사진 출력이 가능하다는 점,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사진 찍히는데 어색한 사람들을 위한 기능으로 목소리는 안 나옵니다. 이 중에 잘 나오는 것 하나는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찍습니다. 잔상을 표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연속 콜라주라는 기능도 있어요. 촬영 후 사진을 보정하는 필터 기능이 많아요. 피부를 뽀얗게 해주는 스킨 브라이트 기능도 있습니다. 이 카메라는 너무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에 적당합니다. 초당 십오 프레임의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. 동영상에 촬영하면 모션 탭의 갤러리에 저장이 되고요. 사진을 촬영하면 사진 탭 갤러리에 저장돼요.
색상은 총 두 가지의 베이지와 블랙이 있어요. 편리한 기능만 쏙쏙 담은 스퀘어 SQ20 한번 써보세요.